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정관영입니다. 어, 오늘 사월 이일 금요일 어, 실시간 방송 Live Talk 어, 시작했습니다. 대한민국 개벽을 준비하며 새로운 시대정신을 모색하는 정관영티비. 오늘은 어, 준비한 내용은 어, 동양인문학 어, 시간이 되겠습니다. 사주명리 이의 두 번째 오운육기 삼합, 상합 음, 이제 최종회가 되겠습니다. 어, 동양인문학으로 이제 최종회가 되겠고요. 어, 예, 이게 또, 어, 또, 또, 아, 이제 올라오네요. <laughs> 소생크리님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거실에 있던 커브드 디스플레이가 자동차로.
예, 반갑습니다. 어, 오늘 날씨가 따뜻하긴 했는데 맑진 않았네요. 어, 제가 오늘, 어, 그 동양 인문학 들어가기 전에 제가 요 얘기를 먼저 좀 하려고 어, 준비를 했습니다. 조선구마사 에스비에스, 어, 에서 방영한, 지난달에 방영했죠. 그 두 번 방영하고 이제 중단이 됐는데, 어, 이거와 관련해서 동북공정 얘기를 조금 하려고 했, 해요. 어, 오늘 내용을 좀 줄이고, 근데 오늘 마침 또 제 커뮤니티에 올린 내용에, 음, 황생, 황성태님께서, 어, 이 동양인문학 강좌 끝나면, 어, 한국 고대사와 관련해서 강의를 했으면 좋겠다라고 해주셔서 이제 기회가 되면 올리겠다고 했는데, 이제 거기서도 이제 황성태님이 그 지금 동북공정하고 말, 관련해 가지고 지금 하, 이, 중국이 한국의 문화까지 역사까지 이제 중국 것으로 만들려고 하는, 어, 것을 넘어서서 이제 문화도, 어, 자기네 문화로 중국의 문화로 다 예속시키는 지금 그런 과정을 하고 있죠. 물론 이제 그렇게 하게 되는 배경에는, 어, 이 중국 변방의 모든 나라들을 자기네 중국의 역사로 이제 그 흡수하려고 하는, 그래서 결국 이제 강국으로 가겠다고 하는 그 의도가 있는데, 이제 문제는 그 동북공정을 하려는 중국에 추종하는 세력이 있다는 거죠, 한국에. 어, 지금 중국의 동북공정이나 지금 한국 문화예속화는 지금 심각한 상태인데, 어, 지금 문재인 정부나 민주당은 이 친중 정권, 친중 정책으로 인해서 지금 이 중국의 동북공정에 오히려 지금 불을 더 붙여주고 있습니다. 한 오 년 전이죠. 그 이천십육 년에 그 역사비평이라는 그 학술지가 있는데, 거기에, 어, 그 일군의 강단, 그러니까 대학의 다, 대학 그 사학과, 한국사학과 교수가 아니고, 어, 그 교수, 그 원로 교수들의 제자급, 이제 막 이제 신진 제자들이, 어, 그 한국 고대사와 어, 사이비 역사학이라는 글을 써서 올려서 한국 고대사 논쟁이 된 적이 있어요. 근데 그 내용이 지금 뭐냐면, 한국 고대사, 그러니까 그 고조선, 고조선 이후의 역사를, 고조선부터 이 고구려 역사까지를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관점이 아니라 일본이 어, 조선을 강점했을 당시에 가르쳤던 그 식민사관, 황국사관에 의해서 어, 그, 그걸 기반으로 해서 강, 그 자기네들이 주장 논리를 핀 거예요. 고조선이라는 나라를 실제로 존재했던 나라로 안 보는 거죠. 그러니까 한국의 역사의 기원을 고조선으로 안 보는 거야. 지금 그 사람들이 지금 이제 대학의 교수로 다 들어갔어요. 대학 사학과의 교수. 그래서 그 황국사관을 이야기하면서 이 단군을 이야기하거나 고조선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을 사이비 역사학이라고 다 폄하를 해버린 거야. 근데 그 사람들이 그 당시에 정식 교수도 아니고 뭐 강사, 대학 강사들, 어, 그러니까 그 뒤에는 이제 이 한국에서 강단사학을 이끌어왔던 수위, 이제 그 일본의 황국사관을 추종하는 이제 그 이 원로, 어, 사학자들의 제자들인 거죠. 이제 그 밑에서 그 논리를 충실하게 한번 한 거예요. 근데 문제는 그 역사비평에 나왔던 그 글들을 언론 매체들이, 그 조선일보가 제일 먼저 보도를 했는데, 언론 매체들이 그걸 이제 굉장히 특보를 했어요. 근데 그 언론 매체들이 진보 성향의 언론 매체나 보수 성향의 언론 매체 상관없이 그, 어, 일군의 그 한국 고대사를 부정하는 그런 그 강단사학자들을 옹호하는 그런 언론 기사들이 계속 나왔어요. 어, 근데 지금 또 이제 중국의 고대사, 아, 중국이 이제 우리 고대사까지 이제 고, 고구려까지 예, 가져가려고 하는 거죠. 안녕하세요. 아, 탱화, 어, 산신탱화 점안식이요. 사월 십칠일입니다. 셋째 주 토요일, 우리 산신기도, 어, 매월 산신기도 셋째 주 토요일 날 하잖아요. 어, 지금, 아, 이 사진을 보여드릴까, 보여드릴까 했는데, 다음 주 월요일 날 했죠. 지금, 어, 그 재단에, 어, 그, 그 들어와야 될 것들 이제 그 다 이제 갖춰놓고, 그리고 탱화도 지금 들어왔습니다. 그 탱화는 앞으로 이제 가려놨고요. 그 등도 지금 달았습니다. 등. 그래서 혹시 등, 그 초파일에 주-, 부처님 오신 날 기해서 등 다실 분들 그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민경일 어, 사무장님한테. 그래서 사월 십칠일 날, 어, 산신탱화합니다. 우리 소생크리님이 갑자기 <laughs> 물어보셔서. 예, 김태현님, 김동숙님.
동백꽃님, 네, 윤매주님, 제가 좀 드려야 되겠네요. 얼굴이 너무 푹 가라앉으면 안 되니까. 빛나는 별님, 예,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래서 그 얘기를 잠깐 좀 하고, 어, 저도 내용은 못 봤습니다만은 이제 조선구마사가 문제가 되고, 그래서, 어, 시-, 그 방영 중단을 요청하는 이제 그 국민청원도 올라갔잖아요. 청와대. 그래서 제가 유튜브로 봤어요. 어, 그랬더니 내용이 이제 뭐 완전히 노골적인 동북공정이고, 한국을 이제 중국, 그러니까 한국 문화를 중국에 예속화 시키려고 하는 거에 이 동조하는 내용의 이 조마, 이게 조선 구마사가, 어, 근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아, 이게 친, 이게 친중 동북공정에 기반한 이게 한국의 역사 왜곡 아니냐 그랬더니 에스비에스에서 해명한 내용이, 아, 이건 뭐 퓨전 판타지 사극인데 뭐, 아, 그런 걸 가지고 문제 삼냐고 처음엔 그런 식으로 나왔죠. <laughs> 지금 이제 뭐, 이제 뭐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서 지금 이제 방영 중단됐지만, 어쨌든 핵심이 뭐냐면 시작이 제일 중요한 문제가 역사 왜곡이 뭐냐면, 조선이 로마의 교황청의 도움으로, 그러니까 일 회, 이 회의 내용은 로마의 도, 교황청의 도움으로 검, 건국됐다는 내용으로 가는 거야. 시놉시스가 보니까. 그래서 뭐 내용을 보니까 뭐 인간의 욕망을 막 자극해가지고 그 조선을 정복하려는 무슨 악령들이 있고, 요즘 막 그런 게 유행이에요. 뭐 보니까 뭐 그 케이블 티비도 보니까 무슨 악령, 경이로운 소문인가 뭐 그게 한번 히트치더니 뭐 그런 류의 엑소시즘, 엑소시즘 드라마들이 많이 나오던데, 그래서 뭐 그에 맞서는 뭐 백성들이 싸우는 뭐 그런, 어, 시놉시스를 가지고 있는 뭐 그런 이제 한국형 이제 시놉, 그, 저, 엑소시즘인데, 근데 문제는 어쨌든 그 안에 심각한 역사 왜곡이, 예, 있고, 그 말씀드린 대로 한국을 문화, 한국의 문화를 중국에 예속, 지금 뭐 김치도 자기네 거, 지금 요즘 또 삼계탕까지 또 자기네 거라고 그래요. 뭐 윤동주도 뭐 중국인이고, 뭐 심지어 지금 이영애 예, 씨까지도 이제 자기 중국 사람이라고, 이게 뭐 정상적인 건 아니다. 근데 내용을 봤더니 그 내용에 그 보니까 어쨌든 그 몇 가지 내용들이 이제 일, 이 회 때 나온 거 보니까 이제 이런 내용들인 것 같아요. 그 처음에 봤던 게 이거 같아. 이거 그, 그 첫 장면에서 이제 그 로마 교황청에서 파견된 그 신부가 오잖아요. 그 수도사, 구마사, 구마 신부가 오는 걸 이제 의주에서, 어, 그 압록강 옆에 의주에서 이제 영접을 하는데, 요 장면이 이제 그 술집이에요. 그 술집, 기생집인데 여기서 먹는 음식이 문제가 된 거잖아요. 그죠? 무슨 뭐 중국 월병이 나오고 뭐 젓가락 긴 게 나오고 뭐 이제 이게 이제 문제가 되고, 그 이제 안에 실내 인테리어도 이제 중국식으로 해놓은 것. 그리고 뭐 거기 기생은 뭐 한복을 입히고 이제 이런 문제들이, 그리고 이 중국 사람이 여기 없는데 이거 교황청에서 온 신부들하고 그 조선에서 마중 나간 사람들인데 어, 복장은 중국 복장이에요. 중국이 중국 복장인가. 그래서 마치 이게 무슨 꼭 어, 중국 사람들이 식사를 하는 것 같은 이제 그런 내용들이 조금 심각하게 문제가 됐고, 그리고 이제 그 의주로 가서 그 신부들을 맞잖아요. 그 이제 구마신, 그 구마 신부들을 맞는데, 거기 이 의주, 의주 있죠? 여기 보이시죠? 이 의주가, 이거 땡 달아 모르겠다. 이 의주가, 여기 의주, 이 의주가, 어, 당시에 명나라의, 명나라 땅이 아니었어요. 역사자를 보면 여기에 거란족이 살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는 평야였거든, 평야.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었어요, 의주 자체에. 그리고 명나라의 그, 이 국경이 여기 지금 봉황성이라고 있죠. 여기 봉황성. 이 봉황성, 이 봉황성, 이 봉황성을 이렇게 해서 이쪽으로 해서 올라가거든요. 이렇게 해서 요령 쪽으로 올라가는. 그러니까 의주하고는 상당히 그 국경이 떨어져 있는데, 그 조선구마사에 보면 이 의주에서 어, 그 교황청의 구마 신부를 맡고 영접을 해요. 근데 그 당시에는 거기에 그런 건물도 없었다는 거지. 차라리 있었다면 명나라가 아니라 원나라, 원나라 유적이 있어야 맞는 거죠. 그리고 설정도, 아니, 백길로 해서 오면은 더 편한데 굳이 저 육지길로 해서 의주를 맞는다? 설정 자체가 되게 어색한, 이제 그런, 그럼으로써 이게 지금 의주가 여기가 조선 땅인데 조선 땅이 조선 구마사에서는 중국 땅이 돼버린 거예요. 어, 중국 땅이 돼버린 거지. 그래서 이 조선시대 자체를 굉장히 비하하고 중국이 지금 어, 동북공정을 통해, 동북공정의 무대가 지금 여기 아닙니까? 여기 어, 그러니까 중국으로 보면 지네들 동북 어, 삼성, 그 제일 아래 요령성, 그 위에 길림성, 그 위에 흑룡강성, 요 삼, 동북 삼성을 중심으로 해서 어, 그 지금 이제 북한 한반도를 다 자기네 역사로 만들려고 하는, 왜냐면 거기에 지금 고구려 유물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거기가 고조선 땅이기도 했고, 이제 발해에 걸쳐 있기도 했고, 그리고 이제 고조선, 이제 그 이전에 이제 고조선 땅이었기 때문에 유적이 많은데, 여기를 자기네 나라의 역사로 만들려고 하는데 이제 가장 큰, 어, 지금 문제가 있는데, 지금 조선구마사에 거기에 그, 그 무대를 해서 지금 설정을 한 거예요. 의주 자체를. 그러면 의주가, 의주가 아, 명나라 땅이 돼버리면 지금 중국이 이야기하고 있는 동북공정에 그대로 맞아주는 거란 말이에요. 지금 더군다나 한국이라는 나라가 사실 그렇게 한국의 문화나 한국의 역사를 뭐 케이팝이라고 해서 한국의 예술은 좀 알려지지만, 이 한국 문화나 한국 역사에 대한 어떤 내용들이나 정확한 전달, 뭐 그리고 한국 문화의 어떤 아이덴티티 같은 것들이 외국에 알려지지 않는데, 이렇게 중국이 이 동북공정을 통해서 어, 하고 있는 외, 이, 이 왜곡된 역사를 계속 지금 어, 펼치는 이런 드라마가 지상파 방송에 나간다? 이건 굉장히 심각한 얘기예요. 이거는 정말 어, 그 저도 보면서 이건 진짜 말도 안 되는 이런 일을 어떻게, 예, 할 수 있을까, 드라마가. 그래서 이게 완전히 그 중국에 따라가려고 하는 이게 굉장히 심각한, 음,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예, 오늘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제가 요, 어, 오늘 준비한 그, 어, 사주명리 이해, 에, 그 오행, 어, 오행 육기 끝나고 나서 뒷부분 조금 오늘 일찍 끝낼 거거든요. 뒷부분에 이제 동북공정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여러분들하고 이야기를 같이 좀 하려고 해요. 굉장히 심각한, 음, 상황이라서. 음, 버퍼가 있습니까? 어, 소리는 잘 들리시죠? 이게 유튜브 이 스트리밍이 유튜브 문제예요. 그 보면 쭉 보면 어떤 때는 유튜브가 스트리밍이 문제없이 잘 가다가 또 어떤 때 막 버퍼가 걸렸다가 이게 지네들이 어떻게 막 기술적으로, 아, 하는 것 같아요. 어, 예, 어, 이제, 어, 오늘 준비한 내용으로, 어, 제가, 어, 들어가도록, 어, 하겠습니다. 자, 오늘 사주명리, 사주명리 칠이 아니고 인데, 어, 오타가 났습니다. 오운 육기 상합, 음, 제가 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어, 오운 육기, 어, 이거 깨졌군요. 오운 육기를 했죠. 오운 육기, 오운 했었죠. 오운, 오운 이제 조금 이제 하다가, 아, 제가, 어, 했는데, 이 오운, 오운은, 이 오운 육기는, 음, 이, 어, 자연, 음, 자연현상에서 발생하는 그 여러 가지 기후 현상들 있죠. 뭐 비가 오고 바람 불고 뭐 천둥 치고 뭐 하는 이런 여러 가지 기후, 그리고 막 덥고 춥고 하는 이런 모든, 어, 기후 변화하고, 그리고, 어, 우리 이제 이 지구의 가장, 어, 고등한 생명체인, 고등 생명체인 인간, 예, 인간이 이제 태어나서 태어나는 시간이 있잖아요. 그죠? 태어난 연월일시. 그래서 사람이 태어나서 갖게 되는 운명, 뭐 이런 여러 가지 분야에 쭉 이용되어 왔습니다. 아, 그래서 이제 십천간은, 어, 이제 갑을병정 무기경 신임계죠. 이 십천간은, 어, 하늘의 기운을 나타내고, 어, 이 십천간은 이제 오운으로 나타났거든요. 이제 오행, 오행이, 오행과 결합을 해서 이 십천간이 서로 이제 합해져서 변하는 이제 오운으로 나타났고, 그리고 이제 땅의 기운인, 어, 그 십이지지, 십이지지, <laughs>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의 십이지지는 이제 육기에서 이제 비롯된 거거든요. 그래서 근데 예, 예전에 제가 자료를 보니까 고대에는 이 오운과 육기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더라고요. 근데 이게 이제 근세에 들어오면서 오운만 강조를 하고 육기 개념은 많이 희박해졌어요. 근데 실제로 봐도 주변에 동양학 하시는 분에 보면 육기에 관한 책이 많지 않아요. 육기를 다루는 내용이 그렇게 많지 않고 육기를 강의하는데도 별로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오행은 많아요. 뭐 명리 가르쳐 준다고 하는데 뭐 그런 유튜브 이런 데 보면 오행에 관한 거, 오운에 대한 이야기는 많은데 육기에 대한 이야기는 많지 않다. 그래서 어, 그래서 여기 육십갑자, 아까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죠. 육십갑자는, 어, 이게 육십갑자는 오운을 지구의 육기와 결합해서 만든 게 이제 주기였죠. 이 육십갑자는 이제 제가 지난 시간에 이제, 예, 말씀을 이제 드렸고요. 어, 그래서 오운 이제, 에, 그 이제 오늘 육, 어, 제가 오운, 음, 잠깐만요. 제가, 어, 예, 어. 자, 육기는, 어, 오늘 이제 할 육기는 크게 여섯 개의 기운입니다. 여섯 개의 기운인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어, 풍, 이제 풍이 있고요. 풍이 있고, 여기 이제 서, 풍은 이제 바람이죠. 그 다음에 여기 서, 이제 더위지, 더위. 그 다음에 습, 습한 거. 그 다음에 조, 여기는 이제 마, 마른, 마른 거죠. 말, 마른 거, 바짝 마른 상태. 그 다음에 한, 요는 추위, 요는 더른, 더, 화는 이제 불. 근데 요 서하고 화는 같은 거죠. 어, 다 더위를 나타내는데, 어쨌든 오행에서 하나 더 늘은 것이 이제 불이 하나가 더 늘어서 육기가 된 거거든요. 그래서 이 육기는 이제 하늘의 기운을 그 이제 기후에 비유를 해가지고 이렇게 뭐 바람, 더위, 뭐 습한, 습기, 뭐 그다음에 마르, 마르는 건 건조한 거, 추위, 뭐 이제 이렇게 비유를 했고, 이걸 또 어, 실제로 이제 질병의 원인으로 파악을 했어요. 그 뒤에 제가 설명을 해드릴 텐데, 어, 잘 들리시죠? 어. 그래서 이 오운 같은 경우, 이제 육기는 이제 오늘 새로 할 건데, 오운 같은 경우, 이제 지난 시간에 이제 오운 했었죠. 어, 이게 오운 같은 경우에는, 어, 갑을병정 무기경 신임계, 요 십천간이, 어, 목화토금수라는, 어, 이 오행과, 아, 합해지면서 이 갑을병정 무기경이 서로, 어, 그 만나서 그 오행이 변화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어, 목, 갑목이 이제 갑목이 기토와 합해져서 토가 되는, 어, 그래서 갑기 합, 어, 갑기 합화토 이렇게 되죠. 그죠? 갑기 합화토. 그다음에, 어, 을목, 갑, 갑, 어, 갑, 을은 목이잖아요. 갑은 양목이고 을은 음목이거든요. 근데 음이, 어, 음이 이제, 어, 그, 경, 어, 그, 경과 이제 만나죠. 그래서 을경금이 되죠. 그래서 목, 어, 목, 을이, 예, 금경하고 만나가지고 금으로 바뀌는. 어, 그 다음에, 불인, 불, 화병, 그죠? 어, 병화가, 어, 물, 이제 금인, 음, 신하고 만나가지고, 어, 수로 바뀌는 이제 요 과정이 이제 오운이거든요. 그래서 이 오운이, 오운이 발생하는 거는 지구가 똑바로 서 있는 게 아니라 이십삼 점 오 도 기울어 있죠, 지축이. 그래서 이제 기운 상태로 이제 자전과 공전을 하다 보니까 자전도 약간 기, 기우뚱하게 돌지만 공전도 삼백육십 도로 도는 게 아니거든요. 태양을, 어, 정원인 삼백육십 도로 도는 게 아니라 이게 지축이 기울다 보니까 약간 타원형으로 굴게 돼요. 그러다 보니까 지구가 태양을 한 바퀴 도는 것이 이제 일 년이 되는데 정확하게 정원이 돼서 삼백육십 일이 되지 못하고 이제 그게 이제 정력인데 타원으로 해서 돌다 보니까 삼백육십오의 사분의 일이 되는, 사분의 일의 일수, 사분의 일수가 되는, 그래서, 어, 윤력을 써야 되는, 그래서 날짜가 맞, 양력과 음력이 맞지 않아서, 어, 그 날짜를 맞춰야 되는 이제 소위 윤달, 윤, 음, 윤년이 생기는 그런 이제 윤력을 쓰는 게 지금 그거잖아요. 그래서 그런 이제 지구의 자전과 공전 운동으로 인해서, 어, 이런 어떤 날짜의 변화도 있지만 또 사계절의 변화도 생기죠. 그죠? 지구가 똑바로 서 있다면 사계절이 없을 텐데 이게 기울어서 가니까 어디는 이제 햇빛을, 별, 그 태양빛을 많이 받는 거, 적게 받는 거 그러면서 이제 동서 남북에 따라서 또 그리고 북극과 남북에 따라서, 어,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생기는 이런 사계절의 변화를 나타나는데, 이런 사계절의 변화를 십천간, 그러니까, 어, 그 갑을병정 무기경 신임계라는 십천간에다가 목화토금, 목화토금수의 음양을, 이걸 음양으로 나타낸 게 이제 오운이다 그러죠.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이제 오운이 봄, 여름, 가을, 겨울하고 이제 환절기라고 본다면 이 육기는, 어, 육기는 그 봄, 여름, 가을, 겨울 환절기에 나타나는 기후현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기후. 그래서 아까 여섯 가지 나왔죠, 지금. 그래서 바람 불고 덥고 뭐 습하고 건조하고 춥고 막 뜨겁고 하는 이, 이, 이게 이런 날씨를 나타내는 게 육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오운은 계절이고 다섯 개의 계절, 그 다음에 육기는, 그러니까 기후현상으로 보면 육기는 그 날씨에서 나타나는 음, 기후현상이다, 날씨 현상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보면 우리가 날씨를 보면 뭐 봄이 돼도 항상 따뜻한 건 아니잖아요. 봄, 봄도 오늘도 따뜻하지만 또 내일은 또 비가 온다고 그래요. 이렇게 이제 다양한 날씨가 나타나요. 그죠? 그리고 이제 여름에는 이제 다른 날씨보다는 덥긴 하지만 뭐 여름이 늘 더운 건 아니잖아요. 어떤 날 여름이라 하더라도 칠, 팔월 되더라도 어떤 날은 또 서늘한 날이 있고 또 막 비가 막 내려서 맞아 이렇게 좀 싸늘한 날도 있고 막 그렇잖아요. 또 바람 많이 부는 날도 있고 뭐 겨울도 마찬가지. 겨울도 뭐 항상 추운 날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또 해가 따스하게 내리는 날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이제 기본 틀이 되는 계절, 그러니까 봄, 여름, 가을, 겨울, 그리고 중간에 환절기라고 하는 이게 기본 틀이 되는 계절하고 그 계절마다 나타나는 다양한 그 날씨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어, 그게 이제 어우러져서, 어, 그 매일매일 어떤 그, 그 이제 기본 틀이 되는 날씨와 또 그 기후가 이렇게 조화를 이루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이런 기후변화, 아, 이렇게 이제 여름, 여름이 항상 더운 날씨만 있는 게 아니듯이 또 겨울에 항상 추운 날씨만 있는 게 아니듯이 이렇게 이제 사람들이 살다 보면 기후변화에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자꾸 우리가, 아, 어, 내일 날씨 어떻게 되지 하고 이제 일기예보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도 그런데 옛날에 고대 시대에도 그 어떤 날씨가 됐을 때, 뭐 봄이 되든 여름이 되든 가을이 되든 겨울이 되든 어떤 날씨가 됐을 때 그 날씨에 다, 그 날씨에 나타나는 다양한 기후들, 아까 지금 보신 것처럼 여기 어, 대표적으로 여섯 개의 이제 기후, 날씨를 이제 여기에 표현을 한 게 이제 육기인데, 그런 기후하고 날씨 변화를 알기 위해서 지금처럼 이제 일기예보가 필요를 했던 거죠. 그래서 그 일기예보, 즉 기후를 예측하, 그 일기예보를 위해서, 그 일기예보 예측을 위해서 천문, 그러니까 하늘의 별, 달, 그다음에 해, 그리고 이제 기후를 관찰하는 그런 어떤 일종의 천문학이 이제 발전을 한 거죠. 어, 고대 천문학. 그리고 이제 그에 따라서 어, 날짜를 세는 책력이 이제, 에, 발달해서 이제 그, 그래서 항상 임금은, 고대 시대 임금은 이 별자리, 그다음에 달, 별에 따른 이 어떤 그 천, 그 천체의 변화, 천문학이죠. 천체의 변화와 그에 따른 기후 변화를 예측할 수 있어야 훌륭한 왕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그런 걸 잘했던 왕이 이제 동양의 그, 그 요임금, 순임금, 이제 우임금이죠. 그래서 바로 이런 어떤, 어, 책력과 고대 시대부터, 어, 이게 일기, 그러니까 날씨라든지 기후라든지 이제 그에 따른 어떤 날씨 변화에 따른 그 계절에 어떤 변화가, 어떤 기후 변화가 있을지를 미리 예측하기 위한 그 토대가 되는 것이 바로 이 오운육기예요. 이게. 어, 그래서 이 오운육기를 잘 알아야 되는데, 어, 밑에 여기 보시면, 음, 그 오운육기를, 어, 이제 바람, 기후로 보면, 기후로 보면은 이제 바람, 바람, 더위, 뭐 건조함, 이게, 어, 풍서, 습조, 한하 이렇게 써놨는데, 밑에 요거를 이제, 어, 여섯 개로 이렇게 나누었죠. 육기는. 그래서 궐음, 풍목, 그다음에 소음, 군화, 어, 태음, 습토, 양명, 조금, 태양, 한수, 소양, 양화 이렇게 여섯 개로, 어, 구체적으로 이름을 이제 그 붙여놓은 거죠. 그래서 이, 이게 이제 오운육기입니다. 밑에 여기 지금 파란색으로 써놓은 요게 이제 오운육기인데, 요거, 이 오운육기는 그 한의, 한의학에서 굉장히 중요한 그 이 원리거든요. 그래서 한의대에서는 이걸 외우게 해요. 요 순서대로 이렇게 해서 어, 궐음품목, 소음운화, 태음습토, 양명조금, 태양한수, 소양양화 이렇게 외우게 있고, 그리고 이, 이 육기, 이 육기가 나오는 이게 이제 한의학에서 이런, 어, 그 이론이 만들어진 그 토대가 그 황제내경이라는 그 이 동양의학의 최고 경전에서 비롯돼요. 이게 이제 그 황제, 황제내경인데요. 보이, 보이시나요? 아, 이, <laughs> 잘 안, 아, 황제내경. 근데 이 황제내경 해설, 이거는 강의서예요. 그 어떤 중국인 교수가 황제내경 내 몸을 읽다, 이제 잘 안 보이나? 아, 황제내경 내 몸을 읽다. 이건 인간의 몸을 읽다. 근데 이게 중국 교수가 썼다고 그래서 샀는데, 사서 읽었는데 <laughs> 별로 뭐 썩 그렇게 잘 된 것 같진 않아요. 황제내경의 내용을 가지고 이야기했다기보다는 뭐 얘기는 들어와 있지만 자기의 그 중국의 한의사 이제 그런데 그 자기의 그 뭐 이 한의학, 아, 자기의 그 뭐 경험 이런 걸 써놓은 책이라 뭐 사고서는 후회했습니다. 아, 어쨌든, 아, 이 황제내경에서 다루는 이게 그 운기, 그 다음에 또 사람의 운명을 다루는, 사람의 운명을 그 태어난 연월일시로 해서 그 사주로 풀어내는 이 명리, 그러니까 이 운기학이나 명리학이 전부 이 그 음양오행, 우리가 지금까지 한 음양오행, 그 다음에 십천간, 그 다음에 십이지지를 활용해 가지고 이 우주 자연의 질서, 그리고 우주 자연의 질서와 어, 그의 상황, 우리는 우주 자연의 질서에 맞춰서 살아가잖아요. 그 우주 자연의 질서와 그에 상응하는 이 인간의 일, 이 관계를 해명하려고 하는 어떤 나름의 로직이에요. 로직, 논리. 예. 그래서 그걸 이제 황제내경에서는 어, 그, 이, 이제 인간의 몸으로 풀어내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이 아프면 이거는 자연의 질서와 맞지 않기 때문에 아프고 질병이 생기고 하는 걸로 이제 보는 거죠. 그래서 그걸 이제 풀어내는 건데, 이 황제내경에서의 오운육기는 이 명리학에서의 그 합, 그 지난 시간에 제가 잠깐 했었는데 오운에서 합 나왔죠. 갑기토, 어, 갑기토, 을경금, 병신수 뭐 이렇게 쭉 나가는 그 이, 이 합의 과정과 그 다음에 이 십이지지, 에, 자축, 어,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이, 술해 간에 그것들 간에 서로 이렇게 부딪히는 충, 이 충으로 적용이 돼요. 그래서 이 명리, 명리의 중요한 기반이 되는 게 바로 이 오운육기고, 그걸 이제, 에, 그 황제내경에서는 어, 이제 그를 그렇게 이제 풀어내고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상합과 상충의 관계를 줬는데, 제가 오늘은 이제 상충은 안 하고 이제 상합의 관계로 어, 해서 어, 오의, 오운에서는 이제 목운, 화운, 토운, 금운, 수운 이렇게 이제 다섯 개를 변하고, 이제 육기에서는 이게 이제 삼양과 삼음으로 어, 이제 변화가 돼가지고 서로 이제 그 표리 관계를 이루게 됩니다. 그 표리 여섯 개, 지금 이 여섯 개가 서로 이제 표리 관계를 어, 이루게 돼요. 어, 그래서 이제 황제내경을 보면 이제 오운, 오운육기에 대해서 이렇게 써 있어요. 천지의 모든 것이 조화이고 교체의 도리이고 만물이 부모로 비할 수 있고, 어, 생살의 근본으로 모든 자연을 지배하는 신명과 같은 거다. 그래서 오운육기를 굉장히 중요하게 보는 게 이제, 어, 황제내경이에요. 음, 한나라 때 성립된 이제 한의학 원전이라고 제가 이제 써놨고, 그래서 이 황, 황제내경이 이 오운육기를 통해서 사람의 몸에 에, 어떤 이상이 생겼을 때 그 원리를 풀어내는 이제 동양, 어, 의학의, 에, 그 이제 경전이 됐죠. 이건 이제 지난 시간에 보신 것처럼 오운